안녕하세요, 코부기입니다. 네, 코부기 가족분들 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하락 추가적으로 걱정되시는 분들과 만약에 내가 현금이 있다, 현금이 있으신 분들께서도 어느 구간을 좀 노려보면 되는지 관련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송 끝까지 짧고 굵게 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하시고요. 자, 우선 비트가 얼마 빠진 게 아니다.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면 70K 돌파했다가 다시 70K 하단부로 내려왔고, 근데 얼마 빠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지금 몸통 캔들 부분 때 보시면 해당 캔들도 어디 있다? 이전 고점부 요 핸들 라인들, 오히려 이제 이전 고점부가 지지가 나오고 있다. 그죠? 이전 고점부가 다시 재차 깨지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지지가 나오고 있더라. 그리고 어제 상반기에 대한 관점, 이런 시나리오가 펼쳐질 수 있다 관련해서 이거 설명드린 거 있습니다. 설명드린 거 라이브 안 보신 분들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라이브 요거구나. 중국 들어온다. 이렇게 하면 중국이 이제 들어온다는 그 시나리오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중국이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관련된 거, 이건 우리 멤버십 방송에서 말씀드린 부분도 일반 방송 보시는 분들, 일반 구독자분들께서도 충분히 좀 체크하면 괜찮을 부분, 어제 거랑 오늘 거 같이 보시고, 결국에 그게 이제 내 돈을 지키고 또 지키는 걸 넘어 수익까지 우리가 좀 불릴 수 있는 방법들, 같이 알아보는 방법들 좀 체크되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이제 일반 구독자분들도 방송 진짜 열심히 보시는 분들은 확실히 다릅니다. 보니까 최근에 우리가 이번에 멤버십 방송에서만 중국 코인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일반 방송에서도 중국 코인, 특히나 네오나 그리고 뭐 온톨로지 퀀텀, 근데 지금은 좀 빠져도 오른 거 비해서 빠진 게 아니죠. 그죠? 오른 거 비해 빠진 게 아니니까 충분히 또 불나방 하지 마시고, 이전에 말씀드린 구간들이 너무 좀 낮다 보니까 그 부분은 개별적으로 좀 체크하시고, 본인 스스로 리스크 관리도 되면서 어느 정도 내가 들어가 볼 법하다 할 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또 오를 때 냅다 지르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가 말씀드렸을 때 이후보다 좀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고, 올라갔고, 그리고 단기적인 개별 알트 꿀팁들도 우리가 일전에 정리해드린 게 있죠. 그죠? 정리해드린 거. 그래서 텔레그램도 무료방이니까 나중에 또 문 닫히고 나서 열어주세요 하시면 그때 문이 안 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에서도 우리 방송에서 좀 다 못한 이야기들 무료로 말씀을 드리니까 텔레그램도 어플 설치하신 뒤에 미리 입장해 계셔라. 댓글에도 링크 남겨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비트가 얼마 기준으로 빠지면 우리가 어이구 좀 많이 빠졌구나 라고 할 수 있을까? 지금 얼마 빠진 게 아니죠. 그죠? 조정이 나온 것도 아니고 이 정도는 2%는 솔직히 간지럽지도 않고, 이제 다들 우리 22년도 얼마나 숱한 하락들 잘 견뎌왔습니까? 그죠? 요런 구간 보라색 우리 참고하셔라. 보라색도 이제 많이 올라왔다. 원화 기준으로 먼저 체크하고 해외 기준으로도 보도록 하자고요. 보라색 한 번 건드리면 이제 한 번 건드리기가 어렵지, 한 번 건드리면 계속 건드린다. 그리고 심지어 뚫고 내려온다. 요런 구간. 이때가 21년 4월달 여기, 그리고 여기가 5월달. 그죠? 한 번 깨기가 어렵지. 한 번 깨기가 어렵다는 게 한 번 상승세가 붙으면 이렇게 안 깨고 말아 올린다. 1, 2, 3, 4월 21년도. 근데 4월 달에 한번 깨니까 그 다음에 이제 돌파해야 되는 저항 구간이 돼버린다. 이 보라색 구간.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보라색 구간을 뚫고 이 구간 21년 연말까지 펼쳐졌고, 자, 그렇다면 2번 지금 장세에서 보라색 구간 가격대가 중요하겠습니다. 그죠? 여기 8900, 8900, 8900까지 비트가 갑자기 막 밀리거나 그러지 않으면 괜찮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렇죠. 여기 보라색 구간 갑작스럽게 몸통 캔들로 이탈하지 않는다면 괜찮다. 추가적인 조정은 수시로 나온다는 거예요. 수시로. 조정 없이 비트가 그리고 알트가 계속 갈 수 없다. 아시겠죠? 그럼 우리가 전혀 걱정이 없다는 것 이해가 됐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예를 들어서 비트가 얼마나 원화 기준으로도 빠지면 보라색 구간이냐 봤을 때 현 기준 했을 때 비트가 한 10% 정도 더 빠져도 보라색을 뚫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보라색을 이제 지지해주는 구간이다. 그죠? 요 정도 급격하게 갑자기 빠지면 그때는 우리가 와 이거 갑자기 무슨 일인가, 많은 사람들이 그때는 조금 우려를 할 수 있고, 근데 우리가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현금 비중도 항시 냅두고 있죠. 현금 비중. 그죠? 그렇다면 진짜 진짜 와 이거 사람들이 망하지 않았나? 끝났나? 시즌 종료인가요? 라는 말은 언제부터 나올까? 그거는 자 지금 봅니다. 그 부분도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송도 꾸준히 보셔야 된다. 심지어 우리가 멤버십 방송에서만 이번에 중국, 네오코인 이런 거 말씀드린 게 아니라 수시로 보신 분들은 댓글 보니까 와 이거 이때도 말씀해 주셨구나 이런 댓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진짜 걱정을 해야 되는 구간이 여기다. 여기 금액대가 37K. 그죠? 지금 올라면 아직 많이 남았다. 많이 남았다. 그 말은 뭐 이런 사람 있죠. 뭐 저기는 가령 예를 들면 얼마 전에 1억이 깨지지 않았을 때 1억은 절대 깰 수 없어 이러는 사람들이, 그건 개인들이 정하는 게 아니라 세력기관들이 정하기 때문에 만약에 한 50%급의 하락이 나온다면 여기 주황색깔 코부기 1번 지표 주황색 구간을 닫는 구간이다 여기가. 그죠? 자, 근데 이번에는 좀 우리가 다르게 접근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요 주황색과 핑크색 갭 차이가 얼마 안 납니다. 주황색과 핑크색. 자, 주황색과 핑크색을 우리 의미를 알고 있습니다. 주황색을 뚫고 코부기 1번 지표로 뚫고 내리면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인식했을 때 시즌 종료다. 근데 그때 늦지 않았다. 그때도. 그게 여기였습니다. 그죠? 여기 21년 연말 그리고 테이퍼링 가속화 들어갔던 시점. 그 시장 무너졌고 여기 주황색 뚫리니까 어마어마한 하락이 펼쳐졌고 심지어 핑크색도 뚫고 저기 아래로 뚫고 내려갔고, 자, 근데 이번에는 갭 차이가 한 14%, 15%밖에 차이 안 난다. 그 말은 이번에 진짜 반감기가 이제 한 10일 정도 남았는데, 반감기가 10일 정도 남았는데 이 정도 급의 반감기 전후로 하락이 나온다면은 그때는 이제 우리가 두려움에 떨어야 될까, 아니면 두려움에 떨면 안 될까? 이젠 그때 남은 현금을 평소에 내가 좀 사고 싶었던 거나 우리 또 멤버십 분들께도 나갔던 그런 코인들 타점 구간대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구간대 저기 체결되려나 했던 거 다 웬만해서는 체결되면서 내려온다는 거예요. 되면서. 여기 만약에 오면 이거 이해가 됐다. 그러면 하락해도 두렵지 않죠. 지금 일반 방송 보시는 분들도 용기를 내서 요때는 갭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핑크색 지표는 과학이었기 때문에 들어왔을 때 실제로 25K 때도 그리고 16.5 뭐 17K 16.7 뭐 이런 구간 15, 16K 다 말씀드린 구간 실제로 하락 걱정 전혀 안 합니다 하시는 분들 7번 한 번씩 올려보시죠. 7번 하락 걱정 안 합니다. 그리고 걱정하실 게 없죠. 이제 이렇게 되면 thank you다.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거 상반기의 주요 굵직한 이슈를 어제 방송, 어제 라이브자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거 꼭 보셔야 됩니다. 이거. 그렇다면 최근에 비캐 상승 좀 원인과 또 복합적으로 좀 이런저런 우리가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할 수 있다. 복합적으로. 오, 센스쟁이시다. 코부기 7 하고 여기 그죠? 복합적으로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어제 방송 꼭 보셔야 된다. 그렇다면은 진짜 이번에 페이크로 개미꼬시기로 네오나 퀀텀이나 중국 관련 코인들 있죠. 온톨로지 그리고 비체인 뭐 이런 애들, 그 다음 새끼 코인들도 가스, 온톨로지 가스 이런 애들 마찬가지로 그런 애들도 충분히 우리 두 가지 시나리오 이걸 염두에서 끌어올린다면 지금은 당연히 개인들도 그런 메타 엮을 눈치가 빠르지 않아도 다들 채는데 비캐로 먼저 이걸 작업지를 했을 가능성 높다라는 말씀. 근데 모두 다 그렇게 또 생각하면 또 반대로 나올 수도 있고, 그죠? 그렇게 세력의 이런 심리를 파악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 세력 심리.
우리가 단기적으로 좀 이걸 보시면 차트 부분도 기가 막히게 예전 우리 체크된 구간, 이 구간 지금 뚫고 내려오고 있고, 지금 지지가 나왔지만 여기서 만약에 반등이 좀 더 나온다 하더라도 더 나오고 나서 우리 어제 쇼츠 기법 영상 방향성으로 좀 보시기보다 기법적인 영상, 이게 차트와 패턴이 100%는 없지만 지금 패턴상 이 구간 지금 지지 나오고 있고, 그죠? W처럼 보이는 듯 하다가 이번에 이 구간 지지 나오고, 예를 들어서 이번에 이전 고점부가 지지만 나오면 이것은 70 후반, 70 후반 또는 80K 그 이상 노려보는 view가 나오게 된다. 근데 여기서 곧장 또 무너지진 않겠지만 이런 view가 나오는 듯 하다가 다시 한번 또 추가적으로 꺾을 수 있다는, 꺾고 지지 나오고 이렇게 패턴식으로. 그래서 우리 패턴 공부하실 분들도 이거 참고하셔라 라면서 재미나게 영상을 요즘에 좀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쇼츠도 한번 보면 이것도 특히나 단기 트레이딩이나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 이거 꼭 보시고, 트레이딩으로 하루 100만원씩 버는 누나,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수익을 보는 방법. 예전에도 우리가 이거 계속 트레이딩 할 때 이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던 거. 그러니까 이런 거, 지금 이 패턴이 지금 아직은 이전 고점을 넘지 못했죠. 비트가 넘지 못했는데 한번 보자고요. 요것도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전에 구간들이 다 또 지지 라인으로 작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나와도 갑자기 꼬그라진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고점부를 넘겨주다가 이전 구간, 지지 구간, 이 부분 우리가 좀 충분히 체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근데 확실히 보니까 우리가 이제 만약에 비트코인이 100K 이런 기념일적인 구간들 다가온다면 100만원, 100만원을 드리겠다. 댓글로 맞추시는 분, 그죠? 근데 지금은 이제 댓글 작성하지 마시고, 한 번 말씀드렸는데 댓글이 800개가 달렸어요. 800개가. 다른 건 댓글이 너무 저조한데 확실히 돈 준다니까, 그죠?
이렇게 미친 하는 분도 <laughs> 욕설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다들 지금 달아주시고 계신데, 여기서 정답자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죠. 이 영상에서는 언제 100K가 도달한다 라고 말씀을 이 지금 미래에서 왔다는 남자가 말씀을 드렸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하트 5월 15일 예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트가 진짜 미친 듯한 상승이 보여질 법한 구간도 어느 구간이다? 알트가 진짜 미친 듯하게 상승 나올 법한 구간은 100K가 넘어야 된다. 100K. 100K. 100K가 넘고 1억은 우리 한국 기준으로는 상징적이지만 지금 우리 한국이 주도하는 장세가 아니다. 그죠? 이렇게 한번 우리가 달아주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달지 마시고 너무 많이 달았으니까 몇 분씩이나 당첨, 한 10분 당첨되면은 1000만원 나가야 되겠죠. 그죠? 1000만원. 근데 한 분도 당첨 안 되면은 또 이제 코부기가 돈이 굳고, 24년도를 많이들 예상하셨는데 우리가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24년도에 만약에 100K 또 못 찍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그죠? 여기 25년도 말씀해 주신 분도 여기 한 분 계시네. 한 5분 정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 25년도. 모두가 지금 24년도 올 한 해 머지않은 시점 내에 지금 100K 모두가 지금 다 그렇게 바라보는데 25년도를 딱 적어주신 분도 계세요. 딱 주간 있으시고 어떻게 될까 아직 아무도 모르겠지만 그 기간대 정확한 구간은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체크해보자. 그리고 지금은 끝났으니까 추첨 끝났으니까 지금은 댓글 안 다셔도 됩니다. 안 다셔도 되고, 그리고 시장을 보면 지금 시장 크게 문제가 없다. 지금 크게 빠진 것도 아니고, 요번에 우리 그래서 텔레그램으로도 좀 말씀드린 그런 알트 단기 꿀팁들 있죠. 단기 꿀팁들 무료니까 미리 들어와 계시고 11,000분 지금 넘게 계시네요. 11,000분, 1100분이 아니라 11,000분. 텔레그램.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단기 꿀팁 좀 무료로 드릴 수 있을 만한 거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t.me/kobugi794에 올라가죠, 주소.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쫓아 타시면 안 되고, 우리 지금 마찬가지 일반 방송분들도 우리가 꿀팁 나가고 할 때 얘도 지금 우리 멤버십 가족분들 중에서 이거 얘도 많이 가지고 있으시더라고요. 평단이 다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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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을 그냥 100% 넘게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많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오르는 건 우리가 당연히 말씀을 좀 드릴 수는 없겠죠. 오르는 거. 그러니까 구간대 나오면 말씀을 드리니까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두셔라. 괜찮은 구간대 말씀을 드리니까. 그때 우리 타점부가 어땠냐면, 그때 타점부가 얘랑 또 다르게 또 강조를 드린 애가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고. 근데 걔도 지금 상대적으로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얘만큼 안 올랐다. 그때 타점부가 한 요런 구간이죠. 그죠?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서 또 우리가 타점부 다 매수, 거미줄 매수, 걸리면서 걸린 거 이제 끌고 가고 있는 추세고, 요런 구간. 그 평단이 이제 요런 지금 옆에 빨간색 글씨 보이죠? 요거 59원, 50원, 50원, 44원, 40원 이런 구간이 평단이니까 내가 이런 구간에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일반 방송이던 멤버십에서는 좀 꼭 집어서 들었는데 이런 구간 내가 평단이다. 그냥 진짜 한번 끌고 가보자. 이런 애 말고도 이렇게 될 애들도 나가고 있고, 오르고 나서 좀 관심 가지지 마시고, 그게 가장 위험합니다. 오르고 나서. 이거는 해제가 아니라 지금 많이 올랐으니까 사고 파는 건 자유신데 오히려 조심하셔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알아봤을 때 너무 아래니까. 그리고 마찬가지 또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 이번에 또 중요한 게 있죠. 매크로 뭐가 있을까? 이번에 이게 정말 좀 중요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알아볼 건데 뭘까? 이제 내일 발표되죠. CPI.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이 아주 팽배한데, 요거 시장이 아주 팽배한데 보시면 예측치가 지금 올라갔다, 그죠? 한 여기서부터 2월 달부터 2월 달부터 3월, 4월. 그러니까 물가가 다시 올라가고 있다. 물가가. 우리가 이런 시나리오도 말씀을 드린 부분 중에서 물가가 잡히는 듯 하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렇다면 금리 인하를 기존에는 한 6월 달에 바라봤는데 6월 달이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이제 의견이 나오고, 블룸버그나 또 이코노미스트도 연준에서도 그런 메시지를 전달한다면, 그렇다면 또 실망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실망 매물이. 근데 우리가 그때는 이제 만약에 이것도 말씀을 일반 방송에서 차후에 드릴 건데, 파월과 바이든, 바이든과 파월이 어떻게든 연임 기간, 연임이 되든 안 되든, 임기 기간이라고 하죠. 임기 기간. 임기 기간 내에 이거 막으면, 경기 침체를 막으면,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뭐가 나올 수 있다? 진짜 말 그대로 울트라 불장이 나올 수 있다. 마지막 그 설거지, 마지막 버블, 진짜 엄청난 버블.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왜 중요하냐면, 실망 매물이 그렇다면 만약에 쏟아지고 시장의 조정 여파가 나스닥도 그럼 이어질 텐데, 그죠? 이어질 텐데 비트도 그럼 딸려 내려가는 부분이 나올 텐데, 그때는 우리가 좀 아껴뒀던 현금들이 있죠. 그때 우리 요런 거, 졸업 예정 코인이나 이런 거 이제 체결되는 애들이 제법 많을 거예요. 체결되는 애들이. 그리고 일반 방송분들도 건강하게 매매하시는 분들이 우리 채널에 많은 걸로 압니다. 우리 멤버십 분들은 솔직히 걱정 없고, 일반 구독자분들, 그분들도 현금 좀 아껴 두셨던 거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고, 충분히 매력 있는 앤데 덜 올랐다. 올라간 거 말고 그런 애 있을 때 그때 철저하게 분할로 진짜 모아간다 라는 식으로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하락장에서도 지금 하락장은 아니고 이건 뭐 조정도 아니고 거의 횡보 수준이라 보면 됩니다. 횡보. 횡보. 근데 지금 걱정 1도 없이 투자 잘하고 계신 분들이 있죠. 그죠? 보시면은 슈퍼개미방과, 그죠? 슈퍼개미방 지금 이런 시장세 속에서 또 하락세 매니징 176% 무료방입니다. 참고로 무료방. 그리고 요거 여기는 100억 본방, 각종 패턴 공부들 이렇게 하고 계시다. 21년도 우리 채널 졸업자분 이번에 더 큰 시드머니 복사를 위해서 아주 열심히 하고 계시고, 이 본방은 지금 마감이 됐고, 100억 본방은 마감이 됐고, 대기방에서 좀 들어와 계시면은 자리가 나올 때 차후에 2기 모집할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링크를 채팅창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억 대기방 링크 채팅창에 올라가죠. 그죠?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차후에 본방 열릴 때까지 이렇게 뭐 소통, 투자적인 공유도 좀 이렇게 하시고, 하락 걱정된다 하시면 무료니까 들어와 계셔도 되고 링크 올라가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솔직히 지금 크게 우리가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니다. 원화 기준으로도 해외 기준으로도 좀 알아봤으니까, 알아보니까 뭐 별거 없죠. 그죠? 시장이 뭐 별거 없더라. 뭐 떨어지지도 않았고 기가 막히게 요런 구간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얼마 빠진 것도 아니고 지금 얼마 빠진 것도 없고, 지금 우리가 추세 라인들 몇몇 구간만 좀 체크해보고 가자고요. 이 구간, 이 구간 지금 지지 나왔고, 이번에 많이 빠진 구간, 그죠? 그리고 이전 고점부 여기서도 보시면 또 재미난 거를 또 보자고. 재미난 거 여기 채널에 또 중간값이 있죠. 그죠? 중간값을 또 똑같이 나눠주면 지금 이제 보면은 비트가 이 구간이죠. 이 구간 70.5, 그리고 이번에 혹찍 나온 이 구간, 이 구간에서 크게 밀리지 않는다면은, 그렇다면 비트는 다시 당연히 요런 구간에서 다시 또 이렇게 이전 고점부를 노려볼 수는 있다. 그러니까 이 구간 너무 중요하다. 이 구간, 이 구간 중요한 구간, 지금 여기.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요 구간도, 그러니까 요 구간 또 이제 들어오죠. 요 구간도 그렇고, 이제 요 구간 이전에도 우리 자주 알아보고 했던 요 구간, 요 구간 이번에 지지만 잘 나오면 이거는 다시 또 고점 시도하는 충분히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이 채널 하단부가 이제 얼마일까? 원화 기준이 아니라 해외 기준 이게 중요한데 이제 이 중간값과 여기 이 채널의 하단값이 크로스 교차되는 부분입니다. 67K, 67.2K. 이 구간이 만약에 몸통 캔들로 마감이 된다면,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 채널에 또 중간값도 있겠죠. 한 63K 중반 아래로 또 충분히 열릴 수 있는, 만약에 빠진다면 여기 좀 체크해둘 부분만 좀 체크를 해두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뭐 시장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수준이고, 추가적으로 빠진다 하더라도 앞부분에서 우리가 얼마 체크, 원화, 해외 다 설명을 드렸고, 이렇게 시장 투자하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방송도 꼭 반드시 꼭 우리가 부분 참고해 보시고요. 그래요. 다들 고생들 많으셨고, 이제 내일이 또 투표하는 날이죠. 투표 다들 잘 하시고 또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스패너분들, 코부기 가족분들 다들 고생들 많으셨고, 우리 졸업하는 그날까지 항상 늘 함께 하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